사실 뭐 어렸을 때부터 이제 소현 씨하고 같이 작품을 한 적은 딱 한 번 있는데요. 이제 그 중에서도 이렇게 같이 마주친 적은 없었어요. 근데 어, 그 그런 어떤 공감할 수 있는 하나는 어, 같이 뭐 작품을 한 건 아니었지만 어떻게 보면 아역이라는 그런 경험을 가진 어, 저로서 굉장히 뭔가 어, 소현 씨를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 왠지 오, 어, 오래전부터 같이 알고 지냈던 그런 느낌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첫, 처음에 만났을 때는 사실 소현 씨가 저보다 나이가 여, 여섯 살, 어, 여섯 살이 어, 어린 동생인데 어, 말을 놓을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뭐 누나 같기도 하고 굉장히 어른스럽고 아니 그 <laughs> 대화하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대화할 때 그 말하는 거 <laughs> 아, 미안. 그 말, 말을 조금 하다 보니까 쉽게 이제 말을 <laughs> 예, 되게 굉장히 어른스러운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였죠. <laughs> 그래서 아, 미치겠다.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어, 사실 뭐 촬영 <laughs> 촬영할 때도 음, 제가 뭐 한참 한참은 아니고 어, 좀 몇 살 오빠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뭐 하, 일단 좋았습니다. 예, 같이 <laughs> 미안, 미안.
아, 제가 수습, 수습을 좀 하자면 어, 처음 본 날부터 말을 놓으라고 예, 유승호 군이 김소현 양한테 말을 놔라.
네. 그런 의미가 아닌데.
우리 연인이 될 건데 말을 높이면 어떡하니 말을 놓으라 그랬고, 제가 촬영하면서도 유승호라는 배우에 대해서 정말 깜짝 놀랐는데 어, 최근에 두 사람이 말을 타다가 말이 지쳐서 넘어가는 장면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는데 어, 근데 두 사람이 말이 깔린 줄 알고 너무 놀랐는데 어, 다행히 큰 일 없었는데 유승호 군이 음, 괜찮다고. 근데 그때 막 김소현 양이 스케줄이 있어서 비행기를 타야 되는 스케줄 때문에 어, 빨리빨리 찍고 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다친 거예요, 유승호 군이. 근데 내색하지 않고 어, 소현 양을 보내기 위해서 나중에 다리에 멍이 들 정도로 깜짝 놀라서 이제 병원에 보내긴 했는데 다행히 뼈에는 <laughs> 전혀 이상이 없었지만 어, 유승호라는 사람의 인간성이나 어, 책임감에 대해서 너무 놀랐고 볼수록 인성까지 갖춰진 저런 배우는 저도 처음 본 것 같아요. 이 얘기를 아마 본인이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껴들었습니다.
네, 뭐 소현 씨하고 같이 촬영하게 돼서 영광이고 너무 좋습니다. 네.
아, 네, 고맙습니다.
뭐 저도 예, 현장에서 승호를 형이라고 불렀습니다.
뭐, 네.
어, 워낙 의젓하고 깊고 어, 또 많은 사람들 배려해서 늘 형 같았습니다.
네. 유승호 씨는 목이 타는 모양입니다. 예, 물을 좀 충분히 드셨으면 좋겠고요. 예, 생각은 김소현 씨가 누나 같지만 행동은 이제 유승호 씨가 오빠 같다는 거 확인하셨습니다.
네.
김소현 씨는 어떠셨는지 궁금하네요.
네, 제가 누나 같아서 그랬는지 몰라도 <laughs> 오빠랑 나이 차이를 거의 못 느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laughs> 처음 만났을 때는 정말 어, 이게 평소에 이렇게 계속 봐 어떻게 보지? 함께 아역부터 했었으니까 이제 익숙하다고 생각했는데도 너무 오랜만에 만나다 보니까 굉장히 어색하고 되게 떨리기도 하고 뭔가 부끄럽고 그래서 되게 나, 되게 낯을 많이 가리는 걸로만 알았는데 막상 촬영에 들어가니까 되게 장난기도 많으시고 어, 굉장히 매력이 넘치는 그런 배우셔서 현장에서 호흡도 잘 맞고 재밌게 찍고 있습니다. 네, 너무 감사한 부분이 많아요.